아들의 전사? 어, 야, 잘 죽었다. 말넘심이라고? 이게 현실이야. 죽기 전에 손자 죽이자고? 어, 좋은 생각인데? 뭐야, 둘째가 폐결핵에 걸렸다고? 좋은데? <laughs> 왜 다들 나를 싫어하지? 야, 포메라니아 상대로 전쟁을 걸자. 우리가 더 유리해. 여기에 우리 미래가 걸려있어. 제군들 가자. 야, 성전기사단 못 쓰냐? 동맹 불러. 올 거지? 그치? 성전기사단 못 쓰면은 야, 특수용병이라도 써. 병사 많은 애 비싼 거 어쩔 수 없어. 야, 일단 가. 야, 우리 동맹만으로 어떻게 처리해? 가자. 어, 우리 고용한 친구 오고 있다. 그래, 동맹부대 빨리 와, 빨리 와. 난 여기에 내 운명을 걸었어. 마치 십자군의 모든 전재산을 걸은 당시의 군대들이 이런 기분 아니었을까? 어, 먹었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두 분이 전쟁을 선포했다고? 내 할 바 아니야. 우리 본토 멀쩡하고요. 좋았어. 요구 압박. 좋았어. 공작이다 드디어. 아, 드디어 공작이야. 야, 일단은 순결해. 더 이상 아이 낳지 마. 그리고 야, 개종해라. 야, 너도 개종해. 아, 개종을 거부해? 건방진 녀석. 아기 박탈. 근데 박탈시켜가지고 제압할 군대가 없다. 내가? 걔가 나보다 센데? 우리 연합 끌고 오면 되잖아. 야, 박탈시켜. 일부러 투옥을 해가지고 반란 일으키게. 동맹 불러. 좋았어. 아, 결혼 동맹 너무 든든하고 다른 종교를 믿는 놈들을 내 아래에다 둘 수 없지. 앵게른과의 동맹 든든하다. 반란자들을 다 처단하러 가. 일단 땅을 먹어. 땅을 먹고 각계격파해. 각계격파. 얘부터 죽여. 그래, 이거야. 이렇게 싸우면 되지. 그치, 이거지. 좋았어. 이거야 이거야. 땅을 먹어라. 반란자 놈들을 다 죽여버려. 나를 대상으로 파벌이 있다고요? 친구야, 우리 이러지 말아줄래? 일단 이 반란자 놈 죽여. 해산해. 자기 박탈시켜. 우리 봉신들이 나를 굉장히 많이 싫어하는구만. 날 왜 싫어해? 이유나 한번 보자. 아, 내가 독선적이고 기만적이라. 그리고 채무를 지고 있고. 안돼, 반란 일으켰어. 야, 반란자 놈들 때려잡아. 야, 반란이 계속 터진다. 반란군을 때려잡아. 마침 잘 됐어. 이참에 다 담궈버려. 너네 바다로 가. 설마 바다로 건너와가지고 우리 땅 backdoor 하려는 거야? 아니지? 그건 좀. 야, 니네 설마 진짜 backdoor야? 미치겠다. 여기 한 칸 땅 먹고 빨리 우리 본토 지키러 갑시다. 야, 여기 먹고 이 반란군 놈들이 우리 본토 치러 가거든요. 빨리 우리 본토 지키러 가. 뭐해? 동맹군 빈집 처리 당했어. 야, 일단 또 되찾았고. 야, 반란군 규모가 만 단위인데 이걸 어떻게 처리해? 우리 주군이 막아줘야 할 것 같은데? 야, 반란군이 만 단위요? 이거 어떻게 막음? 자, 일단 다 제압해. 일단 이 반란자 놈들을 전부 다 처형한다. 오케이, 전부 제압 해산. 그냥 감옥에 넣어두자. 야, 자기 내놔. 이걸 하나하나씩 박탈하는 게 굉장히 불편한걸? 그래, 어차피 프로이센이면 여기 땅이 정당한 우리 영토긴 해. 수도? 우리 수도는 근본 있게 원래 우리 촐레른에 있을 거야. 오케이. 자, 촐레른만 들고 있고 이렇게 땅 네 개 내가 먹고 수도는 촐레른이다. 야, 이 정도면 진짜 프로이센의 의지를 이어간다 할 수 있지 않을까? 어떻게 근본인 땅을 먹었어? 와, 야, 잠깐. 야, 첩보장 교체해야겠는데? 첩보장이 나를 혐오한다. 야, 이게 맞아. 야, 인간들이 날 너무 싫어한다. <laughs> 아니, 아니 가신들이 날 너무 싫어해. 미쳤나봐. 나 인간 쓰레기야. 그냥 그냥 날 보기만 하면 싫어해. 미친놈들. 얘는 그냥 날 혐오하고 아들도 나 싫어하네. 와, 미치겠다. 둘째 아들, 일단 둘째 아들도 죽여야 되는데.
아, 연합 승계라 가지고 괜찮을라나? 아, 막내만 죽이면 되는구나. 이따 죽기 전에 막내만 처리합시다. 돈이 없으니까 몸값 좀 받을까? 어, 백 원? 야, 풀어드려. 봉신은 안 돼. 한 이 정도. 얜 뭐야? 아, 봉신이야? 안 돼. 좋아 좋아. 나라 정상화 되고 있어. 야, 힘들었다. 뭐야, 황제가 벌써 죽었어? 신성로마 제국 황제가 돌아가셨답니다. 자, 포로들 바쳐가지고 현재 드디어 국고가 정상화 됐고요. 아내 어디 갔어? 돌아가셨니? 어차피 지금 순결이니까 애를 안 낳거든요? 스물두 살 총명 아니면 나쁘지 않은데? 지금이라도 애를 낳아? 아니야, 근데 지금 내가 나이가 오십이 살이거든? 지금 애를 낳아가지고 죽으면은 그 애가 성인이 될 때까지 못 살아. 지금은 동맹을 좀 늘려 차라리. 어차피 애는 더 못 낳아. 좋아 좋아, 완벽해. 자, 근데 우리가 국세가 왜 이렇게 안 거치나 했더니 생각해보니까 장악력 올리기를 안 했네? 그리고 이제 개발도 개발도는 계속 촐레른에다가 합시다. 개발도 십팔? 나름 많이 올랐다. 야, 그 와중에 주군이 전쟁 중이랍니다. 독립하겠다고 전쟁 건 거야? 야, 보헤미아가 크긴 하다. 아, 그리고 헝가리가 되게 커졌어요. 첩보 만들어서 반란 진압하자고. 있으면 좋겠다. 야. 좋아 좋아. 현재 세상은 이렇습니다. 스페인은 뭐 레콘키스타가 실패했나봐요. 이슬람권이 반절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요. 네, 카스티야, 갈리시아 이렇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프랑스 이렇게 있고요. 브리타뉴 존재하고요. 프랑스가 잉글랜드 세력을 몰아내고 지금 여기 브리튼 섬까지 진출했어요. 아일랜드는 뭐 초반이나 다를 게 없고요. 이제 노르웨이가 좀 커지고 스웨덴이 밀리고 한미 연맹체가 이렇게 있고요. 핀란드가 생겼습니다. 리투아니아가 동쪽에서 굉장히 세를 불리고 있고요. 진짜 리투아니아가 이렇게 크니까 약간 현실 고증 같다. 리투아니아가 옛날에 진짜 강했는데. 그리고 볼가 불가리아가 이렇게 있습니다. 쿠만 연맹체가 현재 크림반도 지역 우랄 쪽에 존재하고요. 페르시아가 등장합니다. 셀주크가 페르시아가 된 느낌이죠. 가즈나브는 지금 인도를 완벽하게 통일하고 있고요. 와, 군대 이만 칠천? 파티마 왕조가 있긴 한데 그다지 좋진 않고 비잔티움은 뭐 내전하고 있나봐요. 그렇습니다. 헝가리가 굉장히 크고 리투아니아가 굉장히 크고 폴란드가 지금 망하기 직전이라는 게 고무적이네요. 폴란드가 지금 뭐야, 반란 진압하고 있는 거야? 아, 지들끼리 싸우고 있는 거네. 음, 여기 땅 달라고. 지금 폴란드가 약하잖아. 우리 독일 형성을 위해서 폴란드 영토는 사실 역사적으로 중요한가 싶긴 한데 폴란드 왕국 신앙력 천 주고 구매가 가능하다. 야, 근데 이걸 내가 먹는 게 맞나? 야, 왕국은 소화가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긴 해. 여기 공장령 누구야? 대폴란드 공장령 들고 있는 놈. 대폴란드 공장령은 들고 있는 놈이 없네? 슬레시아를 달라 할까? 약간 프로이센 같아가지고 이게 맞는 것 같은데? 가자! 우리 동맹이 많이나 있다고. 동맹 불러! 해줘! 야, 엥겔은 진짜 너무 든든해. 엥겔은과 레인스터 너무 든든하다 진짜. 야, 너희 덕분에 산다. 엥겔은 심지어 나름 가까워가지고 빨리 오죠. 엥겔은 뭐해? 빨리 와. 전쟁 중이구나 너희. 야, 동맹아, 너 왜 전쟁 중이야? 와주면 안 되겠니? 방어층 천이백? 몇 개 없는데? 야, 그냥 수도로 가자. 얘네 군대가 없다. 야, 지금 싸우느라 군대가 없으시네.
자, 수도를 따. 자, 레인스터에서도 지금 지원군 오고 있고요. 슐레지엔을 따러 가자. 우리 영토가 약탈당하고 있지만 내 할 바 아니야. 가자. 슐레지엔은 우리 땅이다. 전부 다 점령해. 우리가 곧 프로이센이다. 우리 동맹이 알아서 땅도 따주고 있고요. 아주 좋소, 아주 좋소. 동부 영유권 주장? <laughs> 동부 영유권 주장이 맞긴 해. 야, 메멜까지 가야 되는데 그러면. 자, 땅 계속 먹고 있고. 자, 현재 육십구 퍼센트 아주 좋아요. 온전한 신체 열어. 근데 우리 아들이 지금 서른여섯 살인데 어떡하지? 내가 너무 오래 살아. 잠깐 신체가 건강해가지고 너무 오래 살아서 이거 승계가 이상해질 것 같은 느낌 아닌 느낌이. 자, 전쟁 지금 칠십오 퍼센트에서 자, 팔십칠 퍼센트가 됐고, 여기 있는 군대 죽이면은 될 것 같은데? 그거 얘 죽이면 항복할 것 같은데? 그치, 폴란드 항복. 자, 이렇게. 야, 진짜 판도가 프로이센 판도인데? <laughs> 야, 이거 이거지 이거야. 야, 아주 좋소. 이게 중세 판도지. 응, 이 친구들이 지금 반란을 일으키려 하고 있다. 야, 문화가 어떻게 되냐? 천주교에다 폴란드? 종교는 그래도 똑같네. 자, 이제부터는 나라의 내실을 다져야 됩니다. 우리가 좀 강해져야 돼. 이제 이 봉신들보다 강해져야 되거든요. 조심해야 됩니다. 야, 이 프로이센 영토를 좀 강하게 만들어. 골드를 버려야 한다. 풍차 좋지. 멀었어 멀었어. 내실을 다져야 돼. 반란 진압하고 봉신들이 나 너무 싫어해가지고 지금. 아, 뭐야, 페스트? 개발도가 또 내려가. 어, 어디? 아, 여기? 아, 하필 바로 우리 땅에. 야, 수도 격리해. 근데 수도는 어차피 여기 땅이 아니잖아. 우리 수도가 여긴데 역병은 위쪽에서 터졌으니까 상관없긴 해. 아, 역병이 하필. 아하, 괜찮아 괜찮아. 우리 수도 여기 아니야. 우리의 수도는 바로 우리 촐레른입니다. 승계법 추가, 공권선거, 어, 위신 천오백? 야, 위신은 벌어야 된다. 야, 사냥가 사냥, 매사냥. 가까운 데서 해. 가자. 위신을 모아라. 뭐야 이거? 아, 반란. 야, 사냥 계속해. 플레시아. 야, 반란이다. 반란군 놈들 때려잡아. 이 자식들이 우리에겐 어? 동, 뭐야? 엥겔은 동맹 끊겼어? 어, 동맹 끊겼네? 잠깐만. 야, 동맹 언제 끊겼대? 일단 사냥은 해. 근데 삼천삼백? 야, 우리 동맹 얘가 빨리 와야 돼. 마흔 계속 사냥해. 우리 동맹 올 때까지 기다립시다. 삼천이백팔십사. 아, 촐레른에도 역병이 터졌다고? 아, 촐레른에, 아, 이거 저격 아니야? 야, 야, 딱 우리 수도에. 야, 장난해? 일단 동맹군 오고 있고요. 전쟁 중에서 뭐 사냥 갔다고? 그게 다 국무야, 국무. 야, 주치가 죽었어? 잠깐만. 야, 역병이 돈다. 일단 저 반란군 놈들을 다 때려 죽여. 가서 반으로 갈랐고, 반으로 갈리면 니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얘도 때려잡아. 이 망할 반란군 놈들부터 때려잡는 게 먼저다. 내전에 역병에 장난 아닌데? 야, 이거 지냐? 아니지, 이기지? 와씨, 어, 겨우 이겼다. 와, 빡세다. 야, 친구들, 쟤네를 잡으러 가야 할 것 같아. 야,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 이거 괜히 갔다가 지는 거 아니야? 일단 내쫓아, 내쫓아. 내쫓았다가 지금 반으로 갈린 타이밍. 뭐야, 쟤네 가다가 붙잡혔는데? 용맹 반란군 있나? 지금이야. 지금 반으로 갈렸어. 딱 지금 타이밍. 그치? 아들의 전사? 어, 야, 잘 죽었다. 너 막내니? 좋아, 좋아. 말넘심이라고? 이게 현실이야. 반란군 놈들도 지금 거의 해태를 하고 있죠? 망할 술래잡기. 죽어. 날 좋아하는 애가 없는데? 이 반란군 놈들 다 때려 잡아주겠어.
<laughs> 왜 다들 나를 싫어하지? 그러게 말이다. 나도 모르겠네. 일단 전쟁부터 끝내자. 내가 정신이 없다. 아우, 이 자식들 틈만 나면 공성을 해. 죽여라. 이젠 그만 항복할 때 되지 않았니? 내정을 해야 되는데 나라가 개판이야. 야, 어딜 우리 지역을 또 먹으려고 미쳐가지고 다 죽여. 뭐야 이거, 반란 터졌어? 아, 여기 우리한테 반란을 일으킨 애들한테 반란이 터졌네? 그런 거 같지? 됐다. 반란군 진압했어. 좋아, 다 된 거지. 이제 해체해. 뭐야, 내 아들이 간통자야? 야 잠깐만, 후계자가 간통자네? 아 미치겠다. 야, 이를 어찌할꼬. 일단 선거법만 도입하면은 안 넘어가거든? 야, 사냥가 사냥가. 위신 백만 더 모으면 된다. 일단 사냥을 가. 아, 골드가 없어? 큰일이다. 아하, 돈을 모아가지고 사냥을 갑시다. 우리 영토 털리고 있네. 어째서? 무슨 전쟁이야 이건? 이탈리아군이야 이거? 아, 신성로마 제국 뭐야? 소유권 주장 전쟁. 나를 대상으로 한 파벌? 아들이 파벌을 일으켰다고요? 아, 우리 주군이 약해가지고 <laughs> 털리고 있어. 안돼 내 땅. 아하, 이 승계법은 반대가 아직도 왜 이렇게 많아. 가문의 초대? 어, 집사장? 들어가. 어? 야, 돈이 갑자기 미친듯이 벌리는데? 이것이 집사장인가? 야, 지금 사냥 가야 되는데 사냥을 못 가고 있네. 야, 나 사냥 가야 돼 이 자식들아. 나와. 야, 아니 밖에 이게 몇만이야? 어, 간다 간다 간다. 지금이야. 사냥을 가라. 선거법을 도입해야 돼. 성공 확률 오십 퍼센트. 성공 못해도 위신은 주니까 한 잔해. 야, 근데 독일 만들기 참 다산다난하다 야. 출발해. 빨리 위신. 뭐 실패했어? 괜찮아. 승계법 공거선거 해봐. 이 자식들 전부 다 둘째한테 투표하는데? 야, 둘째야, 이건 안돼. 둘째한테 가면 안돼. 이 선거에서 무조건 이겨야 된다. 야, 자기를 좀 줘가지고 우리 편인 친구를 만들어야겠어. 잠깐만. 야, 나 좋아하는 애 어딨어? 너 나 좀 좋아하는구나. 뭐야, 임명했더니 갑자기 날 또 싫어하네? 야, 땅을 줬는데 싫어해? 잠깐만 잠깐만. 야, 자기 박탈시켜. 거부하면 어? 전쟁 일으키던가. 오케이. 군대를 소집하라. 반란군을 때려잡아. 일단 다 죽여. 야, 근데 부를 수 있는 동맹이 없네? 아니 얘네 어디가? 얘 촐레른 가려는 거야 설마? 촐레른을 막아. 막아야만 한다. 우리가 군대 더 많아. 우리가 질이 더 좋을 거야. 그리고 용병 데리고 와. 오케이, 가자. 이건 이기지. 덤벼라. 어이씨. 반란을 진압해라. 일단 사로잡아. 물량으로 밀어붙여. 뭐야, 신성로마 제국과의 결별 결단이 가능하다고? 지금 신성로마 제국이 개판인가 보구나. 가만히 있어 제발. 이제 얘네 수도 따면은 끝날 것 같은데? 이제 수도로 달리자. 어우, 반란군 놈들. 문제는 선거가 진행 중인데 반란군도 참여가 가능하다는 거임. 어? 늙어가지고 정신병이 왔대. 안돼. 야, 주군이 바뀌었다고? 신성로마의 주인이 바뀌었어? 야, 넌 자기 박탈이야 임마. 됐다. 드디어 정상화. 완벽해 완벽해. 드디어 승계 정상화 됐다. 드디어 드디어 영토의 정상화. 자문에 어디요? 신성로마 제국 재상? 그래요 뭐. 신성로마 제국 지금 주인이 누군가요? 아, 로타르. 아, 신성로마 제국의 여제가 탄생합니다. 아갈리나. 야, 이제 진짜 내정이다. 나 늙었거든? 야, 근데 손자가 자식 왜 이렇게 많이 나왔냐? 죽기 전에 손자 죽이자고? 어, 좋은 생각인데? 야, 우리 너무 약해. 내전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 우리 나이 벌써 육십구 살이야. 젠장.
신성로마 제국은 뭐 전쟁을 하루 종일하니? 몸값 받지 마. 그냥 다 잡아놔. 오케이, 죽을 준비합시다. 건실하게 삽시다. 전쟁 그만해. 충분히 땅 넓혔어. 지을 수 있는 건물 풍차가 좋을 것 같은데 풍차 지어. 나 이제 죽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야, 칠십일 살까지 살면 어떡하냐? 야, 아들이 먼저 죽는 거 아니야? 야, 아들이 심지어 한량인데? 큰일이다. 우리 손자로 바로 상속 준비해야 돼. 지금 상속이 많이 꼬였어. 몸이 건강해가지고 너무 오래 살았다. 손자 중에 쓸만한 친구 있니? 손자들 다 글러먹었다. 그나마 얘. 자, 우리 파벌 관리 잘 되고 있죠? 넌 뭐야? 뭐가 마음에 안 들어? 야, 넌 개종이나 해 임마. 넌 왜 정교회야 또. 우리 가문은 지금 어 가문 장엄도가 하찮음이에요 지금. 좋은데? 제일 쓰레기에서 올라온 거 아니야? 한미암에서 하찮음 된 거잖아. 좋아 좋아. 자, 완벽하다. 아, 국고에 돈이 쌓이고 있구만. 아주 개발이 잘 돼가고 있어. 야, 우리 무장병을 좀 늘리자. 트레뷰셋 투석기. 좋아 좋아. 아무데나 배치할 수 있도록. 우리 언제 죽어? 살자 없어 살자? 옛날에 있었던 것 같은데. 우리 아들내미가 나보다 빨리 죽겠어 이러다가 아들이 쉰네 살이야. 세계 평화롭다 평화로워. 우리 신성로마 제국은 안 평화로운 것 같은데. 좋아 좋아. 아, 그 와중에 노르웨이는 스웨덴한테 먹히고 있어요. 잉글린 가문 아무래도 승계 과정에서 뭔가 문제가 생겼나? 이 스웨덴한테 일방적으로 밀리고. 아, 잉글랜드는 그 와중에 통일이 됐어요? 이걸 어떻게 통일했지? 덤바 가문. 야, 잉글랜드 통일. 아미르? 아, 프랑스가 분할이 되고 뭐야? 이슬람 세력이 먹습니다. 자기를 이슬람 세력이 먹었네. 아미르 가문이 먹었어. 부르고뉴도 독립하고. 야, 레콘키스타가 실패하니까 여기 이베리아 지역에서 프랑스 지역까지 올라오네. 이탈리아 반도까지 아미르가 올라옵니다. 파티마가 성장하고 있고요. 야, 인도는 완벽하게 통일이 됩니다. 라자스탄에 의해서. 이 정도면 진짜 대인도인데? 기가 막히는군. 페르시아는 작게 있고요. 나머지는 뭐 비슷하네요. 뭐 볼가 불가리아가 좀 터졌다? 근데 볼가 불가리아인데 왜 종교가 이슬람이야? 볼가 불가리아 하면 좀 서양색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세상을 관찰했고요. 자, 현재 우리의 국력 군대 삼천팔백. 좀 죽어라. 건강 나쁨 쇠약한 상태. 좋아 좋아. 자, 심시티 하다가 내정하다가 승계를 하면 된다. 자, 현재 신성로마 제국의 군대 육천삼백 명입니다. 덴마크랑 비슷하죠? 아니 또 전염병이 하필 이 작센에서 올라오는 천연, 야 천연두라고? 너 일흔여섯이잖아. 이제 좀 돌아가세요. 부탁이에요. 아들이 지금 육십이야. 곧 큰일 났어. 우리 승계 어떡해. 혼자가 세 명이야. 첫째도 나이가 좀 애매한데. 막내한테 승계를 해주는 게 맞을 것 같은데. 막내 프리드리 폰 호엔촐레론. 너 약간 이름이 근본인데? 그래서 얘로 바로 승계를 시켜야겠다. 그게 맞는 것 같아. 그거 말고는 방법이 없어. 잉글랜드에 만연한 지하드? 아, 잉글랜드 왕국을 두고 지하드가. 홀리, 나는 참여 안 해. 모르고 참여를 눌러버린 것 같긴 한데 나는 모르겠어. 알아서 하슈. 아, 근데 아미르가 너무 커지고 있는데? 얘네가 그냥 몽골이야. 나 일단 내정만 할 거야. 뭐 지하드를 막든 알아서 해. 나 세속 종교라 가지고 어 그런 거 참여 안 해. 물레방아 지어. 잉글랜드로 모이는 십자군들 아미르 하나 막겠다고 지금 군대가 몇 개가 모인 거죠? 아, 방어 측이 십구만, 공격 측이 사만 사천. 이거는 가톨릭이 이길 것 같은데?
야, 십구만의 병력이 모인다고? 어? 곧 죽는다. 야, 승계 정상화가 이루어지기 직전 우리 십자군들은 이슬람 세력의 지하드를 잘 막아내고 있고요. 아무래도 병력 차이가 좀 많이 나가지고 십구만 대 사만이면은 말 다 했죠? 어우, 바글바글한 거 봐라. 브리튼 섬에서 세계 대전이 일어나고 있어요. 이게 세계 대전이지. 맞지 맞지. 뭐야, 둘째가 폐결핵에 걸렸다고? 좋은데? 야, 잠깐만. 야, 하필 지금 농민 반란 일어났는데 죽어버리면 어떡해. 반란 스킵돼 이러면 반란군 사라졌다. 오히려 좋아. 자, 이제 아들이 왕위를 이어받았는데요. 문제는 이 아들이 지금 나이가 육십입니다. 그리고 건강이 나빠요. 곧 있으면 돌아가십니다. 넌 돈이 왜 이렇게 많아? 건설해 건설해. 자, 톤. 자, 일단 오늘 크루세이더 킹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이어서 할게요. 정신없는 시간을 보냈는데 나름 땅을 꽤 넓힌 것 같습니다. 한 잔에. 그러면 오늘의 크루세이더 킹즈 방송은 여기까지.